오늘 낮 서해상에는 안개가 짙은 가운데 그 밖의 해상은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1m 내외로 관측되고 있는데요. 바람도 초속 5m 내외로 약하게 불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동풍 계열의 바람이 초속 5m 이하로 약하게 불고 있는데요. 울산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유입하고 1m 이하로 낮게 일고 있습니다. 동해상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울산항은 당분간 초속 5m 내외의 약한 동풍에서 남동풍이 불면서 바다의 물결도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의 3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 보시겠습니다. 모레까지 서해상과 남해상, 제주해상에는 안개가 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